907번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a를 우변으로 넘겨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러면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12x는 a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좌변에 있는 이 3차식, 자, 얘를 fx라고 하면 3차 함수 얘랑 그리고 y는 a라는 이 직선의 교점의 개수가 서로 다른 게 3개가 나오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fx 그래프를 그려보라는 거죠. 그래서 f'x 조사를 해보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2가 되죠. 자, 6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인수분해까지 하면 6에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도함수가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고 1과 2에서 근을 갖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얘가 f' 그래프고요. 자, 그럼 f 그래프는 1과 2를 기준으로 증가, 감소, 증가니까 1에서 극대, 그리고 2에서 극소를 가진 거죠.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극대값, 극소값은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돼요. 여기 F1인 거죠. F1 계산하면은 여기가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은 2에서 가지죠. F2 계산하면 여기는 4가 됩니다. 자, 따라서 서로 다른 세 실근가지는 이제 A 값만 찾아주면 되죠. 그럼 y는 a라는 직선 그었을 때, 예를 들어서 a가 여기라면 4보다 작을 때죠. 그때는 교점이 1개가 되는 거죠. 그럼 일단 교점이 자, 4가 됐을 때 여기는 교점이 2개 되는 거 보이죠? 그럼 얘보다는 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아, 그러면 여기가 3점이죠. 그래서 k가 일단은 4보다는 커야겠네요. K는 4보다는 크고요. 자, 계속 3점이다가 다시 5가 딱 되는 순간 2개가 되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또 1개가 되죠. 그래서 K는 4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아야. 자, K가 아니고 A죠. 자, A가 4보다는 크고 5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